16절 구약 938페이지 잠언 24장 16절 한 절 말씀만 합독해서 읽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큰 은혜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33세의 생애를 사셨던 예수님, 완벽하셨을까요? 실수가 없으셨을까요? 어렸을 때 말썽 부리지 않으셨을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33세를 살아가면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면서 완벽하셨다. 실수가 없으셨다. 말썽꾸러기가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말을 잘 듣는 어린이 청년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그렇게 이야기해도 맞고요. 또 성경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예수님도요, 어렸을 때 말썽 부리셨어요. 하루는 성전에 올라가셨는데 부모님의 손에 의해서 같이 성전에 올라갔는데 성전에서 내려와서 이제 집으로 향하는데 예수님이 안 보였어요. 다시 예수님을 찾으러 부모님들, 육신의 부모님들이 찾으러 가잖아요. 성전에서 발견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앞에서 기도할 때 고백했지만 창경원 가서 동물들 보랴 이것저것 멋있는 거 보랴 정신 팔려가지고 부모님 손 놓고 나 혼자 막 돌아다니다가 결국 부모님 잃어버렸잖아요. 그때 부모님의 말씀이 기억이 안 납니다. 행동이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냥 잃어버려서 큰일 날 뻔해가지고 놀란 것, 그 정도만 기억을 합니다. 아마 부모님이 그런 말씀도 하셨을 것 같아요. 이놈의 새끼야, 말 좀 들어라. 말 안 듣고 그냥 부모님, 내 엄마 손 아빠 손 안 듣고 어디 혼자 돌아다니니까 그렇지? 혼자 다니지 마야. 그런 소리도 하셨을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왜요? 부모님 손 놓은 건 나잖아요. 내가 볼 거 너무 많으니까 부모님 손을 내가 그냥 박차고 그냥 휙 뿌리치고 결국 나 혼자 막 돌아다니다가 결국 부모님 옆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나 혼자 길을 걸어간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다니까요. 한번 넘겨봐 주실래요? 저게 초현실주의 화가 맥스 에른스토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 됩니다. 현대작 같으면서도 저 내용은 뭐냐면요, 빨간 옷 입은 여인이 마리아예요. 예수님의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고, 빨가벗고서 지금 볼따구를 계속 막고 있는 아이가 예수님입니다. 이게 은혜스럽나요? 좀 약간 은혜스럽지 않지요? 아유, 그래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데 빨개 벗겨가지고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님 엉덩이를 저렇게 칠 수 있을까? 근데 실질적으로 나온 그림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같으셨어요. 우리 같으셨어요. 하나님 그분이 곧 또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이 땅에 오셨지만 연약함을 우리처럼 가지고 계셨어요. 나약함을 우리처럼 가지고 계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몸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인간의 한계를 느끼신 다음에 십자가를 지기를 원하셨어요. 한마디로 몸소 경험하셨어요. 물론 하나님이신 그분은 우리가 경험한 걸 경험해 봐야 아시는 분은 아니에요. 경험 안 해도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왜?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굳이나 예수님이 우리처럼 되셔서 우리같이 모든 것들 체험 안 하셔도 우리를 다 이해하고 계시고요, 알고 계세요. 그러나 어찌됐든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와 같은 성질, 우리와 같은 성품, 우리와 같은 연약함, 우리와 같은 한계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 이거 다 하나님 이해해 주세요. 그래, 육신이 연약하니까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지, 아플 수밖에 없지, 실수할 수밖에 없지, 실패할 수밖에 없지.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걸 이해해 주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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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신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어쩌면 넘어짐의 연속입니다. 아이만 넘어지나요? 우리 어른들도 넘어져요. 실질적으로 연세가 더 들어가면 아이처럼 돼서 어른들 넘어지는 건 참 위험한데 어른들 돼서 넘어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희 장모님도 아이들이 막 걸음마 배울 때 애들이나 넘어지는 줄 알았는데 어른들이 힘이 없기 때문에 별것도 아닌 것에 그냥 걸리거나 힘을 조금만 잃어도 푹석 주저앉아요. 근데 여기서 넘어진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런 실질적으로 넘어짐도 있지만 그것 말고 더 강력한 게 있잖아요. 인생을 살다가 실패하는 것. 그래서 낙심하고 주저앉는 것. 이게 넘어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넘어짐은요, 무조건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는 연속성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걸 우리는 실패라고 이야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넘어지는 만큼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숙은 넘어진 횟수만큼 이루어진다. 많이 넘어진 사람일수록 성숙해진다. 물론 반드시는 아니겠지만 어쩌면 성서적이기도 해요. 인간의 연약함을, 나약함을 더 느끼면 느낄수록 하나님을 찾게 되잖아요. 성숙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가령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지금 막 걸음마를 뛰려고 하는, 그래서 걸음마를 배우는 상황이라고 보세요. 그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울 때에 넘어지잖아요. 넘어진 그 모습을 보고 부모님은 아이고 넘어졌어. 얼마나 아플까. 앞으로 걷지 말아라. 내가 안고만 살게. 아니면 유모차에다가 태워서 그렇게 살 테니까 너 절대 일어나지 마. 절대 걷지 마. 그럽니까? 한번 넘어졌다고 넘어진 거 어떻게 막 슬퍼서 계속 웁니까? 넘어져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시절의 부모님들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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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어나래요. 못 일어나면 이렇게 세워져요. 그리고 금방 놔요. 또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근데 금방 걷나요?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좌로 넘어졌다 우로 넘어졌다가 뒤로도 넘어졌다 앞으로도 넘어졌다 별 자세로 다 넘어집니다. 절대로 부모님은 울지 않습니다. 나약하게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아, 다시는 걸리면 안 되겠구나. 내가 안고 키워야지. 일평생 내가 안고 키워야지 하는 부모는 없어요. 왜요? 그 아이가 넘어지지만 금방 일어날 거고 또 그런 계속 과정을 거치다 보면 이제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잘 걸을 걸 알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상황을 우리가 바라보면은요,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도요, 넘어지는 것은 어쩌면 우리를 성숙하게 하는 필수 요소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넘어진다라고 하는 것, 실패한다라고 하는 것, 자빠진다라고 하는 것, 이것에 대한 개념을 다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 내가 넘어져야 됩니까? 왜 내가 실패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고요. 야, 이 넘어짐을 통해서, 이 자빠짐을 통해서, 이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더 성장시키시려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뭔가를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는 것이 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는 것, 넘어지지 않는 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넘어짐의 유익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넘어짐의 유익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내가 겸허해진다는 거예요. 겸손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낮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낮아짐 속에는요, 높았을 때, 교만할 때 얻을 수 없는 축복이 낮아진 자들에게는 주어집니다. 높은 위치에서 바라볼 때는 발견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요, 실패를 통해서, 넘어짐을 통해서 자꾸 낮아지면 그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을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실패는, 넘어짐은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하나님이 내가 실패하지 아니하고 승승장구했을 때 보이지 않는 은혜를 내가 넘어짐으로 실패함으로 인해서 보이게 하시려고 하는 거구나. 그걸 내가 누리게 하려고 하시는구나. 그걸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려고 하시는구나. 바꿔보셔야 돼요. 뒤집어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성경이 우리에게 줄기차게 가르쳐주고 있는 건 뭘까요? 넘어지지 않는 법을 가르쳐주지는 않는데 정말 많은 부분에서 우리에게 정말 특별하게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요, 일어나는 법을 가르쳐주세요. 일어나는 법. 넘어지지 않는 법이 아니라요, 일어나는 법을 가르쳐주세요. 어쩌면 인간의 욕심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는요, 우리는 일어나는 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법이 도대체 뭘까, 여기에 궁리를 더하지 않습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이 먼저 사업한 사람들이나 왜 똑똑한 사람들 찾아가서 내가 이 사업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꾸 조언을 얻습니까? 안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실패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요, 참 세상의 논리랑 달라요. 안 넘어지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수 있어. 넘어지는 것도 은혜야. 그런데 넘어져서 끝나는 건 내가 원하지 않아. 하나님의 심정이에요. 넘어져서 그 상태에서 계속 가는 건 난 원하지 않아. 넘어질 수 있어. 거기서 은혜를 발견하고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야지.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니? 나를 바라봐라. 내 손을 붙들어라. 내 강한 손을 바라봐라. 내 강한 손을 붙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은요. 그렇습니다. 넘어지기 싫지만 넘어질 수 있어요. 실패하기 싫지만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강한 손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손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일어난 자리에서 금방 일어설 수 있어요. 이렇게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잠언 24장 16절 한 절 말씀이지요. 여기 넘어지는 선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7번이나 넘어져요. 여기 7이라는 숫자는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완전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 7번, 그래서 7번 넘어졌구나 그런 의미도 있지만 끝없이 계속 넘어진다는 거예요. 넘어지기 선수예요. 자, 근데 이 사람을 7번 넘어졌다고 성경은 이 바보야, 이 무능력한 사람아 라고 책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일어났다라고 지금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몇 번 넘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넘어진 만큼의 이상의 일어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7번이나 같은 자리에서 넘어진 그 사람을 보면 안 됩니다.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7번 넘어졌대. 근데 8번 일어났대. 그 정도의 사건으로만 그냥 눈에 보이는 글자로만 표현되어진 것을 이해하면 안 돼요. 어떻게 8번, 7번 넘어졌는데 어떻게 8번 일어났지? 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이 그 강한 손으로 그에게 손을 내밀었고 그가 그 손을 붙들었고 그래서 넘어진 것보다 더 한 번 더 일어났구나. 여러분 그렇습니다. 넘어진 것만큼 한 번 더 일어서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일어서면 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사회생활하는데 7번 실수를 한다, 7번 실패를 한다, 7번 넘어진다. 그 사람은 내장관이에요. 군대에서도 어때요? 가르쳐줘도 모르고 한번 해보라 그래도 못하고 여러 번 경험했어도 참 어벙벙하게 따라하지 못하는 그런 군인들, 고문관이라 그래서요. 약간 열애시켜요. 약간 열애시켜요. 자기들끼리 아, 저 고문관, 고문관. 한마디로 고문관 뭐냐면요, 그냥 편하게 그냥, 아, 저 바보, 저 바보. 세상에서 같은 일을 가지고 같은 장소에서 7번 넘어진다? 직장에서는 잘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직장 계속 다닐 수 있어요? 너는 안 되겠다. 회사에 막대한 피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이미 줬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지혜가 없어. 사표내. 끝났어. 가. 집에나 가. 다른 직장이나 알아봐. 세상에서 7번 실패하고 7번 넘어지면 세상 사람들은 인정 안 해요. 이제 완전히 끝까지 낙오자가 되는 거고요. 끝까지 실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7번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너 왜 7번이나 넘어졌어? 이 바보야! 라고 책망하고 너 이제는 너 나랑 관계 안 해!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똑같은 일을 가지고 7번 실수하면은 저 바보 저거 어떻게 저렇게 몰라? 라고 매도당하지만 부모는 어때요? 괜찮아. 다시 한번 해봐. 괜찮아. 다시 한번 해봐. 기회를 계속 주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7번 넘어진 자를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은 너 왜 이렇게 넘어져? 너 왜 이렇게 바보 같아? 너 안 되겠구나! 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 일어서면 돼. 나를 바라봐. 내 손을 바라봐. 내 손을 잡으렴. 잡으면 일어나는 거예요. 잡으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자꾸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왜 손 내밀어서 우리를 왜 일으켜 세워주실까요? 그 이유를 설명할 길이 없어요. 가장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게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시는 거 왜 그렇게 해요? 설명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예요. 용서받을 이유도 없고 용서받을 조건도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용서하기로 작정을 하시면 그냥 용서받는 거예요. 왜 자꾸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하고 실수하는데도 우리 하나님 왜 자꾸만 일으켜 세워주려고 하셨을까요? 하실까요? 은혜예요, 은혜. 그 은혜 아래 있다는 게 이게 축복이고요. 이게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죠? 실패를 안 해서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믿노라 하지만 주님 믿습니다 하고 나아가지만 이 세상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믿음 가지고 나아가고 기도하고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또 실패하고 또 실수하고 또 넘어지고 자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끝없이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는요, 강한 손으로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그 주님이 보여요. 믿음의 눈으로 보여요. 이게 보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보이니까 믿노라 하면서도 실패하고 믿노라 하면서 자빠지신 분들이 아이고 믿어도 소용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때로는 심하면 믿음에서 도태되는 거예요. 근데요, 아무리 쓰러지고 자빠지고 아무리 실패했다고 할지라도요, 강한 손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려고 하는 그 주님이 은혜 가운데 보여지기 시작을 하면은요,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넘어져 있지 않아요. 하나님 원망하는 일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도태되는 경우 절대 없어요. 주님, 또 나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군요. 미안해서 못 붙듭니다? 그게 어딨어요. 미안하셔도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 얘기 아실 거예요. 옛날 우리나라 초창기 때 선교사님이 차를 하나 끌고 시골에서 선교를 하는데 타달타달 비포장도로를 맨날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그또 어떤 할머니가 짐을 들고 걸어가신대요. 할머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타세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돈 안 받아요. 그냥 타세요. 겨우겨우 흥정을 해서 그 할머니가 탔어요. 그리고 선교사님이 열심히 운전하고 가면서 백미러를 봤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할머니가 짐을 내리지 않고 있어요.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 왜 짐 안 내리세요? 짐 옆에다 내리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뭐라는지 아십니까? 아이고 몸뚱아리 탄 것도 미안한데 짐까지 어떻게 내려요? 몸뚱아리 탄 것도 아까도 미안해 죽겠는데 어떻게 짐을 내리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이 손 내밀어 주시면 또요? 아유 염치가 있지요. 아이고 나도 다 알 거 다 알아요. 어떻게 또 그 손을 내가 붙들어요? 체면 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할머니 같은 얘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 7번 넘어졌대잖아요. 완전 숫자라 그랬잖아요. 끝없이 넘어졌다는 거예요. 끝없이. 수도 없이 넘어졌다는 거예요. 우리 수도 없이 넘어질 수 있고요. 수도 없이 실패할 수도 있고요. 수도 없이 실수할 수 있어요. 물론 그것을 여러분 너무 즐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 있지 뭐 라고 즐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스스로 합리화시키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마다 아이고 또 넘어졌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또 안 넘어져야 되는데 왜 그러나. 왜 이렇게 연약한가. 아, 내가 주님을 덜 섬겼나? 기도가 부족했나? 라고 자책하세요. 그러면서 그 주님의 손, 내민 그 강한 주님의 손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못 일어나는 일 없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한 사람은 7번씩이나 넘어졌지만 8번 일어났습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현재가 중요해요. 앞으로가 중요해요. 여러분, 계속해서 넘어져 있는 사람, 쓰러져 있는 사람, 실패하는 사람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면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일어나면 그 사람은 성공자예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일어섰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성공자예요. 늘 주의 은혜로 주님의 강한 손을 붙들고 일어섬으로 신앙 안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7번